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데이입니다. 아, 오늘은 유명산 유명산 백패킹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저는 블로그에서 찾아보니까 배너미 고개? 거길로 가면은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갈 수 있다고 해서 어, 배너미 고개 왔고요. 이렇게 오면은 저 산장이 이렇게 보입니다. 어휴, 어휴, 어휴. 지금 차를 타고 거의 뭐 산 꼭대기까지 올라오는 느낌으로 이제 올라왔거든요. 꼬불꼬불. 그래서 여기 표지판 있는 이쪽 길로 이제 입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유명산 백패킹을 하신 분들은 오, 약간 순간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야, 왜 쟤, 쟤 왜 절로 가지? 약간 그 생각도 드셨을 텐데 제가 이제 길을 잘못 갔습니다. 네, 아주 멍청한 짓을 <laughs> 했는데 네, 길을 잃었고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하지 마시라고 아, 미리 이렇게 영상을 넣었습니다. 뭐 나중에 영상에도 나오게 되는데 어, 이제 미리 다시 한번 어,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중간에 넣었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계속 보시죠. 지금 양평 같은 경우는 어, 칠 도고요. 칠 도지면은 이제 체감 온도는 한 사, 오 도 되는 것 같습니다. 눈이 막 녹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이제 조금 이제 춥다 보니까 사실 얼굴이 이렇게 뽀얗지 않은데 얼굴이 뽀얗게 나오니까 어, 조금 더 어, 길게 찍고 싶네요. 유명산으로 와야겠다 선정하고 이제 여러 글들을 읽었는데 <laughs> 하나같이 블로그에다가 이제 쓰신 글들이 <laughs> 안 유명한 유명산이라고 이렇게 어, 써놓, 써놓으셨더라고요. 아, 그런 드립은 제가 해야 되는데 이미 다른 분들이 많이 하셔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 시작부터 이제 길들이 그래도 많은 분들이 지나간 그 길이다 보니까 뭐 잃어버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입산 시간은 이제 십칠 시고요. 그리고 찾아보니까 그 정상까지는 대략 뭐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보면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패러글라이딩장에서 어, 캠핑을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 그것보다는 그 아래쪽에 뭐 사이트가 또 있나 봐요. 어, 이제 헷갈리는 구간 나왔어요. 어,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밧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올라가는 길이 있고, 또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긴 이-, 있어요. 제가 잠깐 저기까지 갔다 왔는데 또 등산로가 아니라고 써져 있어요. 겨울 산행 그리고 이제 조금 늦은 시간에 아, 등산을 하시면 안전한 길로만 꼭 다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뭐 제가 쫄보라서 뭐 그런 거는 아니에요. 네. 맞아요, 쫄보예요. 이게 눈이 꽤 많이 왔어요. 와, 깜짝 놀랐네. 그러다 보니까 어, 예상했던 시간보다 <laughs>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게 걷다 보니까 와, 배너미 고개가 이제 올라왔던 길이고, 아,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용문산 쪽입니다. 이제 용문산 있는 방향으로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어, 상당히 어, 뻘짓을 그동안 계속 했네요. 제가 그동안 온 길들 그대로 따라오지 마세요. 그대로 따라가는 순간 바로 그냥 드래곤 마운틴으로 가, 가버립니다. 이상하게 아까 이정표 있었잖아요. 이정표에서 용문산 쪽으로 가르치길래 아니 가다 보면 있는갑다 했는데, 이게 이래서 제가 아 이거 또 하나 썰 풀어야 되는데, 제가 또 군 시절 때 <laughs> 또 우리 군 동료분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적이 있어요. 지도를 잘 못 보고 길을 잘 몰라가지고 길 치여가지고, 아, 여튼 지금 이 방향으로 가면 안 되고 반대로 가야 되는데, 반대로. 하, 힘들어 죽겠는데. 아니 그래서 찾아보니까 다른 분들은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면은 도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가 걸음이 엄청 느린 건가 싶었는데 제가 아주 그냥 반대로 가버리는 바람에 어, 멍청한 짓을 했습니다. 아 지금 해도 뉘엿뉘엿 지기 시작했는데, 아 이거 늦겠네, 늦겠어. 아.
아, 다시 내려왔고요. 와, 너무 힘들다. 집에 갈까? 와, 씨, 미쳤네. 선생님, 혹시 그 유명산 활공장으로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여기로요? 와, 아니 저 길을 잘못 가지고 일로 올라간 거예요. 아, 일로 가면 되는 거구나.
활공장 한 시간 좀 더 가면.
한 시간이요? 알겠습니다. 이 짝으로 넘어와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데이데이입니다. 어, 이렇게 다시 어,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laughs> 아, 정말 아, 스펙타클합니다. 아주 그냥. 아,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데만 거의 한 1시간? 한 시간 반 걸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섯 시가 넘었고, 네, 혹시 몰라서 일단 헤드랜턴은 챙겨왔으니까 아, 뭐 그렇게 큰 걱정은 안 되고요. 길을 잃어가지고 개뻘짓을 할까봐 아, 그게 좀 걱정이네요. 그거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편하게 어, 백패킹을 해보나 했더니만 역시나 그럴 일은 없었군요. 지금 너무 좋아요. 풍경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야, 야, 그래 이 힘듦을 이 풍경이 그래도 치유를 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에이티브이 그 사륜 거시기 그것도 탈 수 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주 질척질척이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나중에 그거 타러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아, 근처에다가 정상 근처에다가 이제 밤이 아예 깜깜하죠. 이제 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일단 정상부 근처에 아, 텐트를 피칭을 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어, 안에 꾸미고, 안에 뭐 꾸밀 것도 없지만은 안에 정리하고 그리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주변 view는 아, 제가 조금 잘 못 쳤는지 이렇게 엄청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다던가 뭐 그런 view는 아니네요. 아, 좀 늦게 와서 아무래도 좀 급하게 치다 보니까 이제 좋은 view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아유, 잘 수 있다는 게 어딥니까? 벌써 시간이 저녁 일곱 시 반입니다. 그래서 얼른 저녁을 먹고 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새우탕, 이거 새우탕을 먹기로 해, 하겠습니다. 요즘에 계속 먹고 있는 요 와클, 요 고구마추 진짜 진짜 맛있고요. 요 농협에서 바람떡 하나 사왔습니다. 제가 사온 음식은 이렇게 있고요. 얼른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이제 아홉 시인데 아, 오늘 조금 열심히 산행을 했더니 아, 엄청 피곤하네요. 그래서 좀 일찍 자고 아, 일찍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추워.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간은 여섯 시 반이고요. 자다가 좀 추워서 몇 번 깼습니다. 아, 추워서 아, 침낭 밖을 나가기가 쉽지 않네요. 음, 지금 밖에는 안개가 뿌엽니다. 뭐 춥거나 그러진 않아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철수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고요. 아, 그리고 철수 후에 그 영화 촬영지 그 관상 아시나요? 송강호 씨네 그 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머물렀던 자리는 여기고요. 아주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하고, 그리고 요 바로 아래가 이제 그 말씀드렸던 관상 촬영지입니다. 뭐 이렇게 영화 촬영지라고 해서 뭐 이렇게 엄청 관리를 해놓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다가 이제 현대식으로다가 담배를 이렇게 다 펴놓으셨네요. 아주 개념이 어, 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가마 <laughs> 가마가 있고, 그 송강호 씨가 이제 돈을 관상을 보고 돈을 벌어가지고 어, 진영이랑 팽언이한테 이제 닭을 먹이려고 이제 딱 준비를 해놓고, 진영이가 왔을 때 이제 오늘 닭 먹는 날이야 자식아 막 그런 그랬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영화로만 보다가 실제로 이렇게 촬영 장소에 와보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구경을 다 했으니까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는 생각나는 장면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진영이가 어, 떠나는 장면 있지 않습니까? 아, 그 장면 진짜 가슴이 먹먹한데 그게 어, 어딘지는 뭐 이 주변에서 촬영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주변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멀리 내려다보면서 진영이한테 잘 가라고 인사까지 했었잖아요. 그것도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저는 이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박 이일 동안 아주 스펙타클한 용문산 등산 그리고 유명산 활공장 백패킹 이렇게 했는데 사실 어, 유명산 활공장은 못 갔습니다. 아, 너무 저녁에 늦은 시간에 이제 도착을 하는 바람에 아, 가지 못했지만 다음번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